이 부 오버워치 투? 야, 여덟 시부터 오버워치 하기로 했어. 한 판 더 해보고 지면 옵치 투로? 아, 이건 그냥 한 판 이기면 계속 그거 하라는 거잖아, 이 사람아. 아이, 이건 그냥 그 우회적인 언급이잖아. 아, 이거 그냥 유희왕 계속 하조잖아, 거의. <laughs> 이 한 판에 모든 걸 걸겠어. 예, 버저비터 하겠습니다. 버저비터. 근데 손패가 막, 아, 뭐야 이거 이거 내가 졌는데? 언데드 월드 엘드리치면? 언데드 월드면 내가 불리할 텐데? 이거 한 판 더 돌려가지고 이거 그거 된 거 아니야? 어, 사령왕 도라, 도하스라 나올 텐데? 아, 와케로 잘 쓰면 된다 라고 또 이제, 아, 그래, 그렇게 편안하게 생각하면 안 될 게 없지. 일단 글로우, 그로우업 벌브를 묘지로. 오케이. 뭔 여덟 시인데 왜 벌써부터 재미없어? 미러전하니까? 바로 그냥 써렌치고 오버워치 하러 가자는 사람 뭐야? 아까 전까지 유희왕 해달라며. 지금 뭐 하는 거야? 갑자기 재미없는 매치업 나오니까 그냥 오버워치 하러 가자고 하네. 어허. 아, 진짜 청개구리들이야 아주. 일단 세트. 오케이, 일단 드로우 보자. 붉은 피? 와, 근데 어떻게 벌써부터 매치업이. 잠깐만, 일단은 경류장 뒤집고. 벌써부터 숨이 막히는데요? 어떡하죠? 뒤집고 뒤집고 뒤집고. 라스톰 없으면 할만할 것 같아요. 뒤집고 turn end. 좋아요. 아, <laughs> 잠깐만, 너 그거구나. 라스톰은 못 써요. 앞면 표시 카드가 있으면 라스톰은 못 씁니다. 해피의 깃털만 조심하면 돼요. 근데 상대방이 먼저 엘드리치를 꺼냈네요, 하필. 일반 소환할 때 경류장으로 전부 다 보내버릴게요. 지옥으로 보내줄게요. 뭐 나오나? 엘드릭시르 발동. 아무거나 소환해줘. 그럼 내가 경류장 날리게. 이거 경류장 날리면 좀 깔끔한데 솔직히. 경류장 날린 다음에 내거 엘드릭시르 소환하고 와케로도 소환해서 이거 뭐 엘드리치나 도하스라 제외시킨 다음에 베너티로 잠그면 돼. 칠마전? 이거 미러전이, 이거 좀 치명적인데 칠마전은? 베너티 잘 써야 되겠다 이거. 잠깐만요. 일단 유니좀비 한 번 더 발동. 지금 이제 스킬 드레인 쓸게요. 일단 한 번 막아줘.
오케이. 경류장? 경류장 은근히 잘 그거 하던데? 경류장 은근히 신경 못 써. 어, 칠마존 잠깐만. 이거 그 언데드 융합, 그 엘드리치 융합 몬스터 효과가 효과로 파괴 안 된다 아닌가? 기억이 안 나네? 무슨 효과였죠? 나 기억이 안 나. 아, 어차피 스, 아, 어차피 스드구나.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어차피 스드 깔아놨지. 아, 지금 기력이, 기력이 좀 쇠한가 봐. 오케이, 일단 다행이네요. 그치, 경류장이 갑자기 떨어지면 좀 치명적이긴 해. 일단 두 장을 제물로 엘에이 콩키스타 엘드리치 나옵니다. 야, 이건 강화된 안아줘요. 이것도 결국에 안아달라는 포즈죠. 칠마전의 효과 발동. 야, 잠깐만. 근데 하필 베너티가 찍히네. 이 턴에 발동할 수 없다잖아. 근데 어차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베너티 좀 나중에 써야 돼. 이거 베너티 묘지로 가면 그거잖아. 카드, 묘지로 가면 안 돼. 카드, 그, 카드가. 경류장을 그냥 써야 돼. 그냥 경류장 쓰자. 어, 그냥 경류장 쓸게요, 일단. 이거 두 개 지옥으로 보내자. 또 뭐 있나? 오케이, 일단 넘겼어요. 근데 일반 소환 잘 안 해. 유니좀비 말고 일반 소환할 게 있나? 얘? 그리고 일부러 더 소환 안 할 수도 있어가지고 그냥 지금 쓰는 게 깔끔할 것 같아가지고. 우두기? 네, 엘드리치 한 번 더 발동. 묘지에 있는 엘드리치. 오케이. 이거는 이번에 쓰자. 콤보 쓸게요. 그 콤보. 그 콤보 한번 쓰겠습니다. 와케로 쓰고 엘드리치 써서 저거 제외시켜 그냥. 오케이. 우라라 없길 빌게요. 우라라 없길. 아, 체인 우선권 안 넘어갔다. 좋아요. 이러면 내가 이겼는데 거의? 그 다음에 와케로 일반 소환 해주고 와케로의 효과 발동. 나가라 엘드리치. 안아줘요. 이제 그 다음에 상대방이 아! 아, 그냥 오버워치 하러 갈걸. 아, 잠깐만. <laughs> 이게 뭐야? 일단 들어오. 신의 심판. 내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아, 잠깐, 이거, 이거 맞겠다고 베너티 쓰면 나도 와키로 못 쓰잖아. <laughs> 아, 여러분들 재밌나요? 아, 오늘 듀얼 재밌나요? 아, 재밌으면 됐어. 어, 재밌으면 됐어. 나가자. 야, 오버워치 하러 가자 그냥. 아, 나가. 오늘 너 듀얼링크스, 아니, 유, 마스터 듀얼은 여기까지다. 항복 치고 나갔어요. 아, 옵치투 가자 그냥. 나, 나 혼자만 못 즐기는 듀얼이라고? <laughs> 맞아. 여러분들은 다 재밌게 즐겼죠? 어, 그러면 오버워치도 재밌게 봐주세요. 잠깐만. 아, 오버워치 재밌어. 나, 나 땐 갓게임이었어. 아니, 뭐야.
슈밥 먹고 왔는데 소화제를 사발로 드링킹했네 편안.
아, 이제 또 밥 먹고 왔는데 소화, 이제 가스 활명수를 이제 통으로 먹었다고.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